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좀 잘못된 생각 중에 하나가 그러니까 선민 사상입니다. 우리가 선택받은 민족이다 하는 생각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여러 많은 민족들 중에 이스라엘을 딱 선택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선택받은 민족이다, 우리가 더 우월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좀 좋지 못한 생각입니다. 그런데 성경의 많은 곳에서 특별히 신명기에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신 이유가 이스라엘 안에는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심으로 그들을 택하셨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자기들이 뭔가 특별하고 우월해서 하나님께 선택되어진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은혜로 선택받은 것이죠. 오히려 이스라엘은 다른 여러 민족들보다 작아서 사실은 보잘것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받을 만하지 못한데 그것을 받은 것을 은혜라고 말하죠. 이 은혜 안에서 이스라엘이 선택된 것이죠. 이걸 이스라엘이 모르는 거예요. 이걸 알았다면, 아, 우리가 선택받기에는 참 부족한 민족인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여 주셨구나, 참 감사하다. 우리가 그러면 선택받은 민족답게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이걸 고민하면서 살았어야 했는데, 아, 우리는 하나님께 선택받은 사람들이다, 이런 선민의식에 빠져 있다 보니까 그렇게 하나님을 향해서 시선을 두지 않고 자꾸 하나님, 우리 택하셨는데 이거 해주셔야죠, 저거 해주셔야죠, 선민인데 우리가 이렇게 살면 되겠습니까? 이런 쪽으로만 자꾸 흘러갔던 것이죠. 이게 이스라엘이 망하게 됐던 여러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하나님의 나라 이스라엘은 계속 그렇게 살아오고요. 결국에는 그들의 죄 때문에 남과 북으로 나뉘어집니다. 북이스라엘은 그렇게 막 살아가다가 하나님도 모르는 앗수르라는 민족에 의해서 멸망당하게 되죠. 하나님의 선민인데 하나님도 모르는 앗수르 민족에게 의해서 망합니다. 그러니까 남유다 사람들은 북쪽에 있는 동족들이 그렇게 망해가는 것을 다 봤잖아요. 그러면 생각을 했어야 되는 거예요. 아, 우리가 지금까지 얼마나 잘못 살아왔는가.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로부터 우리가 얼마나 많이 떨어져 있는가, 하나님의 뜻과 우리의 삶이 얼마나 따로 떨어져 있는가, 이걸 좀 깨닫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섰어야 되는데, 동족들이 망하는 것을 보면서도 남유다 사람들도 여전히 하나님과 무관하게 살아갑니다. 그래서 역시 바벨론에 의해서 망하죠. 선민인데 하나님도 모르는 바벨론에 의해서 망해버립니다. 오늘은 특별히 남쪽에 대해서 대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유다에 대해서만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그렇게 바벨론에 의해서 나라가 망해버렸을 때 유다 사람들이 느꼈던 감정은 어땠을까요?
너무 혼란스럽지 않겠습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선민 사상이 있잖아요. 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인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셨는데 어떻게 바벨론이라는 하나님도 모르는 나라에 의해서 우리가 망할 수가 있을까? 굉장히 좌절감이 들었을 거고 고통스러웠을 것이고 힘들었을 겁니다. 더군다나 나라가 망한 것으로부터 오는 현실적인 괴로움들도 있었을 거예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에 빠져서 힘들었을 겁니다. 그렇게 계속 넋놓고 살지는 또 않았겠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아, 우리가 이렇게 살면 안 되지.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인데 하나님을 더 붙잡아야지 하는 생각도 했을 거예요. 기도하기 시작했을 것이고 회개하기 시작했을 겁니다. 그런데 이런 어려움 속에서 우리가 기도하고 회개하기 시작할 때는 우리 가운데 품고 있는 기대들이 있잖아요. 아, 내가 처한 이 상황과 형편을 내가 하나님을 붙잡는 것으로 좀 바꿔보리라 하는 기대가 있지 않겠습니까? 유다 사람들도 그랬을 텐데 그렇게 하나님을 붙잡아 보지만 상황이 달라지지 않는 것을 또 봅니다. 그러니까 이때 느끼는 그 좌절감은 처음 나라가 망했을 때 느꼈던 좌절감보다 더 크지 않았겠나. 우리 어쩌란 말인가. 이렇게 망해버렸고 이제는 하나님을 붙잡고자 하는데 그래도 상황이 안 변하면 우리는 어쩌란 말인가, 이런 생각을 하지 않았겠나 싶습니다. 이런 것들이 패턴이 되어서 마치 악순환의 수레바퀴처럼 괴로움 느끼고 고통스러워하다가 하나님 붙잡고 붙잡아도 안 되니까 좌절하고 또 고통 느끼고 괴로움 느끼고 하나님 붙잡아보고 안 되니까 또 좌절하고, 이게 계속 수레바퀴처럼 유다 사람들 안에서 돌고 있지 않았겠나 생각합니다. 유다가 왜 이렇게 악순환의 수레바퀴를 돌리고 살고 있을까요? 주도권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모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유다가 망한 것은 하나님께서 망하게 하셨기 때문에 망한 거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망한 유다를 다시 회복시키는 것도 하나님께 달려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주도권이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을 모르고 살기 때문에 계속해서 악순환의 수레바퀴를 돌리면서 사는 거죠. 우리가 유명한 말씀 중에 히브리서 11장의 믿음을 어떻게 설명합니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다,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이 말의 뜻이 뭔 것 같으세요? 우리가 바라는 것들이 이루어지는 게 믿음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것이고, 믿음이 뭐냐면 하나님이 하실 일, 그러니까 하신 일 말고 하실 그 일을 오늘 내가 있는 이 자리에서 현실로 보는 능력이 바로 믿음인 거죠.
그러니까 아직 하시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그리고 내가 있는 이 현실은 하나님이 뭘 하실 거라고 기대하기가 어려운 힘든 현실이에요. 그래도 내가 있는 이 자리에서 하나님이 하실 그 일을 현실로 바라보게 되는 능력이 바로 믿음입니다. 이 믿음을 가지려면 하나님께 모든 주도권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유다에게는 그런 믿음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힘들다가 하나님 붙잡아 보다가 또 좌절하다가 이걸 계속 반복하고 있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그 유다에 있는 그 믿음을 좀 갱신시키고자 하시는 겁니다. 우리 가운데는 좀 어떤가 한번 돌아보면 좋겠어요. 우리는 아까 히브리서 11장과 같은 그 믿음이 있는가? 지금 내가 살고 있는 바로 이 자리에서 하나님이 하실 일을 현실로 바라볼 수 있는 그 능력이 우리 안에 지금 있는가? 좀 돌아봐야 하는 것이죠. 우리 가운데 있는 그 현실과 그 상황 때문에 하나님이 하실 일을 우리가 현실로 바라보지 못하고 있다면 악순환의 수레바퀴를 돌리고 사는 유다 민족과 똑같은 삶을 우리는 살고 있는 것이고, 하나님은 유다 민족에게 또 그런 삶을 살고 있는 우리에게 믿음을 갱신시키고자 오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오늘 말씀을 살피면서 하나님 우리에게 어떤 믿음을 요청하고 계시는가 좀 살피면 좋겠습니다. 악순환의 수레바퀴를 돌리고 살고 있는 유다에게 하나님께서는 굉장히 강력한 구원의 메시지를 주십니다. 14절 말씀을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14절입니다. 시작. 너희의 구속자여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위하여 내가 바벨론의 사람을 보내어 모든 갈대아 사람에게 자기들이 연락하던 배를 타고 도망하여 내려가게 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지금 유다를 위해서 바벨론에게 한 사람을 보낼 것이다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누구를 보내는지는 좀 나중에 살피고 왜 보내시는지를 먼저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이 사람이 바벨론에 왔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를 보면 하나님이 이 사람을 왜 보냈는지 우리는 알 수가 있죠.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바벨론에게 보내면 14절에 쭉 나와 있어요. 바벨론 사람들이 어떻게 된다고 합니까? 연락하던 배를 타고 도망치게 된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연락하던 배, 이건 어떤 배를 말하는 걸까요? 소통하던 통신선을 이야기하는 걸까요? 그게 아니고 잔치 연자에 즐길 낙자예요. 그러니까 놀고 먹던 배, 그러니까 사치와 어떤 풍요와 그런 것들을 상징하던 배, 이 배를 타고 도망치는 일이 생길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바벨론에게 보내면 하나님이 이 사람을 통해서 바벨론을 완전히 박살 내실 텐데 이게 얼마나 강력한고 하니 사람들이 도망치는 도구를 차출을 하는데 그들이 연락하며 놀던 그 배까지도 다 끌어 모아서 도망쳐야 될 만큼 하나님이 그렇게 바벨론을 완전히 무너뜨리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왜 바벨론에 보내시는지 아시겠죠? 바벨론을 무너뜨리고 유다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 사람을 바벨론에 보내시겠다 말씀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유다 사람들은 지금 악순환의 수레바퀴를 돌리고 있어요. 이때 하나님이 이런 구원의 강력한 메시지를 주십니다. 굉장히 고무됐겠죠. 아, 이제 우리의 삶도 변하겠구나. 그때 하나님이 바로 이어서 어떤 말씀을 하시냐면 출애굽의 은혜에 대해서 설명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아주 완전하게 구원할 거야 말씀하시고 바로 이어서 출애굽에 대해서 설명하십니다. 16절 17절에 나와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는 17절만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병거와 말과 군대와 용사를 이끌어내어 그들이 일시에 엎드려져 일어나지 못하고 소멸하기를 꺼져가는 등불 같게 하였느니라. 아멘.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내용이죠. 유다의 그 조상들은 애굽에서 노예로 굉장히 비참한 삶을 살았습니다. 굉장히 괴롭고 어려운 삶을 살았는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애굽 안에서 살던 이스라엘 사람들을 애굽을 나가게 하시는, 해방을 얻어서 출애굽하게 하시는 일을 우리는 다 성경을 통해 알고 있죠. 이집트, 애굽의 입장에서는 이 이스라엘 노예들이 굉장한 인적 자원이에요. 그래서 애굽의 바로는 이들을 전혀 놓아주고 싶은 마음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래서 10가지의 재앙을 보내시고 10가지의 재앙을 다 만난 바로가 두 손 두 발 다 들고 나가라고 그렇게 해방을 시키죠. 근데 막상 그렇게 내보내고 나니까 저 많은 인적 자원들을 저렇게 내보낼 수 있나? 이러다가 애굽이 마비되는 거 아닌가 싶어서 마음을 돌려요. 그래서 군대를 보내서 그들을 잡아오라 명령하죠. 우리는 홍해 앞에서의 이스라엘 사람들의 그 모습을 다 알고 있습니다. 앞은 도무지 건너기가 불가능해 보이는 홍해가 가로막고 있고 뒤는 애굽의 군사들이 자기들을 잡으려고 쫓아오고 있는 그런 상황의 한가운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끼어 있는 거예요. 얼마나 절망스러웠을까요? 얼마나 좌절스러웠을까요? 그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야기하잖아요. 여기를 무슨 공동묘지로 만들려고 하느냐, 우리 왜 데리고 나왔냐, 이러면 계속 불평하고 좌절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정말 그들의 불평과 좌절대로 그곳을 공동묘지로 만드셨습니까? 그렇게 하지 않죠.
정말 절망스러웠던 그 홍해 바다를 갈르셔서 소망의 바다가 되게 하시고 갈라진 그 땅을 마치 마른 땅을 밟고 지나가듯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다 지나가게 하십니다. 애굽의 군대에게는 어떻게 하셨죠? 그 소망의 바다가 다시 합쳐지게 하셔서 그들에게는 절망의 바다가 되게 하십니다. 그들이 그곳에서 일시에 마치 소멸하는 불처럼 죽어버리죠. 이 구원의 메시지를 지금 유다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알려주고 계세요. 참 처지가 비슷하죠. 앞에 홍해가 막고 있고 뒤에 애굽의 군대가 쫓아와서 그 사이에 끼어 있는 절망 가운데 이스라엘 그 조상들과 지금 나라가 망해버리고 바벨론에 의해서 포로로 살고 있는 유다 사람들과 처지가 참 비슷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내가 역사했던 것처럼 너희들도 그렇게 구원하게 될 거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런 구원의 강력한 메시지를 연이어서 듣고 있는 유다 사람들의 마음이 어땠을까? 굉장히 벅차올랐을 겁니다. 야, 하나님의 이런 놀라운 구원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는구나. 이제 우리의 삶이 바뀌는구나. 엄청 기대하고 있었겠죠? 그때 하나님께서 좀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을 바로 이어서 말씀을 하시는데 그게 18절의 말씀입니다. 이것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강력하게 구원하시겠다고 말씀하시고 출애굽의 사건을 쫙 설명하신 다음에 그거 기억하지도 말고 생각도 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유다 사람들이 혼란스러웠을 것 같아요. 뭐지? 구원을 취소하시겠다는 것인가? 아, 우리가 뭐 잘못했는가? 하나님께서 아까 그렇게 우리를 막 흥분시키셨는데 지금 다시 그것을 없던 일 되게 만드시겠다는 것인가? 얼마나 많이 혼란스러웠을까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이어서 하십니다. 19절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에 강을 내리니. 아멘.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너희들 내가 구원할 거야. 근데 출애굽의 그 사건 기억도 하지 마. 생각해서 지워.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시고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새 일을 행할 거야. 이 말씀은 뭐냐면 전에 출애굽의 그 구원의 은혜와는 비교할 수 없는 더 놀라운 일, 더 새로운 일을 지금 내가 너희에게 할 거거든. 그러니까 이전의 영광은 잊어버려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유다 사람들에게 이 출애굽의 사건은 하나님의 구원을 설명할 때 늘 이미지로 머리에 남아있던 사건이에요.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의 조상들을 구원하셨다. 이걸 아주 이미지로 머리에 담고 있어서 하나님이 우리를 앞으로도 그렇게 구원하실 것이다 라고 생각하던 아주 구원의 표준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그거 깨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더 놀라운 새 일을 내가 할 거니까 거기에 대해서 좀 벗어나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지금 유다를 향해서 믿음의 폭을 좀 넓혀보라고 요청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죠. 히브리서 11장에서 믿음을 뭐라고 말하는지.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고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내가 있는 오늘 이 자리에서 하나님이 하실 그 일을 현실로 바라볼 수 있는 능력이 바로 믿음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이런 믿음을 유다에게 요청하고 계시는 거예요. 힘들고 어렵고 괴롭고 고난의 순간에 있을 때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것에 한계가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지금 그거 깨트리고 싶으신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유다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는 뭔가를 기대할 때 당연히 경험의 근거에서 그걸 기대하게 되죠. 우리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대할 때 어떻게 기대하겠습니까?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하나님의 역사들, 아니면 내가 믿음 생활을 해오면서 지금까지 만났던 하나님과의 어떤 관계, 믿음이 좋다고 하시는 분들이 어떤 간증하던 그 내용들, 이런 것들이 우리 안에 재료가 돼서 이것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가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대하고 소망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우라고, 그거 잊어버리라고, 그것보다 더 놀랍고 더 새로운 일을 하실 것이기 때문에 거기에서 벗어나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유다가 가진 믿음 안에서 유다가 생각하는 그 구원의 시나리오가 어땠을까 생각해 보면 출애굽 사건을 딱 놓고 보면 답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위기가 있을 때, 어려움이 있을 때 그들의 백성을 어떻게 구원하십니까? 그 백성들 가운데 지도자 한 명을 딱 세우시죠. 보통 그 지도자는 그 사람만 놓고 봤을 때는 별 볼 일이 없는 사람이에요. 어떤 사연이 많고 상황이 있어서 앞에 나서려고 하지 않았던 사람들, 숨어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이 딱 선택하시죠. 그런 다음에 그 사람에게 능력을 주시고 믿음을 주셔서 그 민족의 어려움을 이길 수 있도록 구원자로 그를 사용하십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 유다 사람들이 지금 생각하고 있는 하나님의 구원의 방식도 그걸 거예요. 아, 하나님이 지금 우리 가운데 누구 하나를 택하시겠구나. 그래서 그 사람을 선택하셔서 우리를 구원하도록 이끄시겠구나. 이런 믿음의 시나리오를 갖고 있었을 겁니다. 출애굽에서 모세를 하나님이 그렇게 사용하셨고, 여호수아를 그렇게 사용하셨고, 사사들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이 그렇게 해오셨잖아요. 그러니까 유다 사람들은 그렇게 배워오고 알아온 것들을 토대로 하나님께서 이런 식으로 구원을 하실 거다, 그 이상을 생각하지 못하고 있었을 거예요.
앞서서 하나님께서 바벨론에게 내가 사람을 보낼 거다라고 말씀을 하셨죠. 그 사람이 유다를 구원하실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누구일까? 오늘 읽을 본문은 아닌데 45장으로 한번 가보시겠습니까? 이사야 45장 1절에 가서 보면 하나님께서 누구를 보내실 건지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45장 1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의 기름 부음 받은 고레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그의 오른손을 붙들고 그 앞에 열국을 항복하게 하며 내가 왕들의 허리를 풀어 그 앞에 문들을 열고 성문들이 닫히지 못하게 하리라. 아멘. 하나님이 보내시겠다는 사람은 고레스인데요. 고레스가 누굴까요? 레위지파 사람일까요? 유다지파 사람일까요? 아닙니다. 성경에서 바사라고 이야기하는 페르시아, 지금으로 하면 이란의 왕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모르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우상을 숭배하던 나라의 왕이 바로 고레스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고레스를 택하셔서 그에게 기름을 부으시고 유다를 구원하는 도구로 쓰시겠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고대 시대의 신의 개념은 지금 우리의 개념과는 다릅니다. 그러니까 고대 시대의 신의 개념은 민족 신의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민족의 신이 있고 저 민족이 믿는 민족의 신이 있죠. 민족 간의 전쟁을 하면 이거는 신과의 전쟁이에요. 그래서 이 전쟁에서 이긴 민족은 우리의 신이 너희의 신보다 강하다 생각하고, 진 민족은 우리의 신이 너희의 신보다 약하다라고 자연스럽게 생각하던 시대가 고대 사회입니다. 또 신을 어떻게 생각하냐면 지역적인 신으로 생각해요. 그러니까 그 신은 그 민족 안에서만 영향력을 끼칠 수 있다고 믿는 거예요. 유다 사람들도 다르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 사고방식 속에서 그 유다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 하나님이 이루실 구원은 우리 민족 중에 누군가를 세우셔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도구로 쓰실 것이다. 이 이상을 갈 수가 없는 거죠. 그런 유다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고레스를 택했다. 고레스에게 기름을 부을 거다. 그 고레스를 통해서 너희를 구원할 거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은 요청하시죠. 너희의 그 믿음의 폭을 넓혀야 된다 말씀하세요. 그 느헤미야 성경연구원의 배덕만 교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무한한 인간의 생각 속에, 유한한 인간의 생각 속에 무한하신 하나님을 담을 수가 없다. 무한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생각 속에 담긴다면 그 순간 하나님은 유한한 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죠. 우리의 생각에 하나님을 다 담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우리의 생각 속에서 하나님을 가두고 살죠. 우리가 지금까지 경험했던 그 하나님, 우리가 말씀을 통해 알게 됐던 하나님, 우리가 다른 사람을 통해서 간증으로 전달받던 그 하나님, 이런 하나님이라는 우리의 생각의 틀을 만들어 놓고 그 틀 안에 하나님을 집어넣어서 그 틀에서만 생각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늘 말씀하십니다. 그 틀을 깨라고 말씀하세요. 이전 일 지워버리라고, 옛전 일 생각도 하지 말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세요. 왜 그러십니까? 새 일을 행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가 계속해서 우리의 생각의 틀 안에 하나님을 집어넣어놓고 하나님을 생각하다 보면 우리에게 오는 좌절은 계속 좌절을 줘요. 우리에게 오는 고난은 계속 고난을 줍니다. 계속해서 우리는 그렇게 악순환의 수레바퀴를 돌리면서 하나님을 믿지만 역시 괴로운 삶을 살게 됩니다. 어떻게 할 때 그렇게 한다고요? 우리의 생각의 틀 안에 하나님을 집어넣어 놓고 하나님을 우리의 생각 안에서만 나만의 하나님으로 만들어 믿게 되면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유다에게 요청합니다. 그 생각의 틀 깨라. 너만의 하나님에서 너가 좀 벗어나라. 그 요청을 오늘 우리에게도 똑같이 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을 재단하고 계십니까? 그 모든 것에서 우리가 좀 벗어나야 됩니다. 그 모든 틀을 우리가 다 깨 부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계속해서 왜 이렇게 믿음을 확장하라고, 왜 이렇게 생각의 틀을 깨라고, 새 일을 행하는 나를 기대하라고 계속해서 말씀하실까요? 우리가 읽은 본문 제일 마지막 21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우리 생각 속에 하나님을 계속 가두고 살면 찬송하는 삶을 못 살죠. 계속해서 하나님은 새 일을 행하시는데 우리 가운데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어서 아주 무한하게 우리 가운데 역사하고 계시는데 우리가 이 유한한 생각 가운데 하나님을 자꾸 가두고 살면 어떻게 우리가 매일 찬송하는 삶을 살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걸 바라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해서 매일 찬송하는 자로 살려면 너의 믿음을 넓혀야 되고 너의 생각을 깨트려야 된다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불렀던 찬송 중에 이런 찬송 있잖아요. 아침마다 새롭고, 아세요? 모르세요? <laughs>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롭다. 하나님은 주의 그 성실하심이 크시다라고 고백하는 찬송이 있어요. 이런 찬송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기를 하나님은 바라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금도 요청하시는 거예요. 옛적 일 지워.
이전 일 생각하지 마. 왜냐하면 내가 새 일을 행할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 말씀하십니다. 오늘 새로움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런 믿음을 요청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한계를 뛰어넘는 하나님을 우리가 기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히브리서 말씀처럼 하나님이 하실 그 일을 오늘 살아가는 내 그 삶의 자리에서 이미 현실로 바라볼 수 있는 그 믿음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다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움의 하나님으로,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으로 다가오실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의 믿음을 확장시켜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지난 수십 년 동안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은 이런 분일 것이다, 우리가 생각해왔던 틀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유한한 우리가 무한한 하나님을 우리의 생각 속에 가두고 살진 않았는가 돌아보게 하시고, 아버지, 우리 가운데 있는 생각의 이 틀들, 하나님을 가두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을 깨뜨릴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오늘도 요청하십니다. 더 넓은 믿음으로 나오라고, 새 일을 행하는 나를 바라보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아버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모든 형편과 상황에 우리가 지배받지 않게 하시고, 바로 우리가 사는 오늘 이 자리에서 하나님이 하실 일을 현실로 바라볼 줄 아는 그 믿음을 우리가 모두 가질 수 있도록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